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 일반 문제입니다. 61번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61번의 문제를 보면 삽입 SQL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embedded SQL이다, 즉 내장형 SQL이다 라는 거죠. 내장형 SQL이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응용 프로그램 내에 데이터베이스에 사용하는 데이터를 정의하거나 또는 이제 질의하는 이런 SQL 문장을 내포해 가지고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때 함께 실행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에 삽입된 SQL 문이다라는 거죠. 이 SQL 문에는 몇 가지 이제 특징이 있죠. 응용 프로그램에 삽입돼서 사용되는 SQL이다라는 내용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SQL 문장의 식별자로서 EXEC SQL을 앞에다가 기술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주얼 베이직에서는 내장 SQL 문 앞에 EXEC SQL을 이제 EXEC SQL을 기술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호스트 변수와 데이터베이스 필드 이름은 같아도 무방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호스트 변수와 데이터 필드 이름이 같아도 무방한 이유는 뭐냐면 내장 SQL에서 사용하는 호스트 변수 앞에는 뭐를 붙이게 되어 있어요? 이런 콜론을 붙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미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같아도 된다라는 거고요. 호스트 언어 변수는 SQL 문서와 구분하기 위해서 앞에 뭐를 붙이죠? 바로 이제 콜론을 붙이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4번에서는 이제 퍼센트 기호를 붙인다. 그랬으니까 이제 틀린 거죠. 네, 4번입니다. 62번입니다. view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그랬습니다. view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뭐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사용자에게 접근이 허용된 자료만을 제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기본 테이블로부터 유도된 가상적인 테이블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떠세요? 어떻게 만들죠? create view 명령어로서 이제 정의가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보면은 기본 테이블로부터 유도되어 만들어진 가상 테이블이다라는 거고, 네, 삽입, 삭제, 갱신 연산을 항상 허용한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삽입, 삭제, 갱신 연산에 어때요? 제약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번이 틀렸고요. View의 정의는 alter문을 이용해서 변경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view에서는 create 문으로서 생성할 수가 있고요. 구조를 변경을 할 때 우리가 alter문을 사용을 하는데 view에서는 alter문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삭제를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63번입니다. 시스템 카탈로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스템 카탈로그가 무엇인가요? 네, DBMS가 스스로 생성하고 유지하는 데이터베이스 내의 특별한 테이블에 대한 집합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고 있는 모든 테이블에 대한 개체들에 대한 정의, 명세에 대한 정보를 수록한 시스템 테이블입니다. 시스템 카탈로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일반 사용자가 시스템 카탈로그를 검색은 가능합니다만 이것을 이제 직접 수정하겠다라는 것은 안 되는 거다라는 핵심적인 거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1번에 보면은 데이터베이스의 무결성 유지를 위해서 사용자가 직접 시스템 카탈로그를 갱신할 수가 있다. 틀린 내용이 되겠죠. 자, 2번에 일반 질의어를 사용해서 그 내용을 검색할 수가 있는 거고, 세 번째, DBMS가 스스로 생성하고 유지하는 데이터베이스 내의 특별한 테이블에 대한 집합이다 라는 거고, 정의에 해당이 되죠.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입니다. 자, 64번입니다. 트랜잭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내용은 좀 자주 나왔던 문제이죠. ACID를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자, A는 뭐였죠, 여러분? 원자성이다 라고 그랬죠. 완전히 실행되든지 전혀 수행되지 않던지. 자, C는 뭐예요? 일관성이다 라고 그랬죠. 그래서 수행 전과 수행 완료 후에 어떤 일관된 요소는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네. I는 뭐죠? 고립성이다. 네. 다른 transaction에 대한 간섭을 갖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고, 지속성입니다. 지속성은 뭐죠? 완료된 결과는 일정 기간 동안 유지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틀리게 설명한 것은 바로 뭐예요? 1번이 되는 거죠. 원자성은 이제 완전히 수행이 되든지 아니면 전혀 수행되지 않은 상태, 오류가 났을 경우지 부분만 수행한 상태로 종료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죠.
자, 64번입니다. transaction을 수행하는 도중 장애가 일어났어요. 데이터베이스를 수행을 한다. transaction을 수행하는 도중에 장애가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손상된 데이터베이스를 손상되기 이전에 정상적인 상태로 우리가 복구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게 뭐냐라는 겁니다. 원래의 상태로 복구해주세요 라는 것이 recovery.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런 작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한테 알려주는 것은 완료됐어요. 그러니까 commit 완성했다라는 거죠. 실패했어요 라고 알려주는 게 뭐죠? Rollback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복구시키는 그 작업, 되돌려주는 작업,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66번입니다. 병행 제어의 locking 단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병행 제어다라는 건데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공유를 최대화하기 위한 것이 이제 병행 제어 목적이 되는 거고, locking의 단위를 큰 단위로 해보면 일단은 이제 여러분이 큰 단위로 했을 경우, 작은 단위로 했을 경우를 따져봐야 되는데, 큰 단위는 큰 것을 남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것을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단위가 크게 되면은 남들이 이제 많은 것들을 건들지 못하는 거니까 병행할 수 있는 것들이 작아지는 거죠. 병행 수준은 낮아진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 아주 조그만 단위에 lock을 걸어주면 전체 중에서 아주 조그만 것만 병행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나머지들은 다 병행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병행 수준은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1번에 보면 locking의 단위가 작아지면 병행성 수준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이 틀렸고, 이번에 데이터베이스, 파일, 레코드 등은 locking의 단위가 될 수 있다. 모든 것은 locking의 단위가 될 수가 있고요. locking의 단위가 작아지면 locking overhead가 증가된다. 그런 건 뭐냐면 locking을 할 일이 많아지는 거죠. Overhead. 그러니까 이거 locking, 이거 locking, 이거 locking, 이거 locking 할 일이 많죠. locking의 단위가 크다. 그럼 이거 하나만 lock을 걸어주니까 할 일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의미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한꺼번에 locking할 수 있는 단위를 우리는 locking 단위라 그런다. 맞는 거죠. 자, 67번입니다. Relation은 참조할 수 없는 외래키 값을 가질 수 없음을 의미하는 제약 조건은 무엇인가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죠. Relation이 딱 있는데 A라는 relation이 있고 B라는 relation이 있는데 A라는 relation에서 여기를 이렇게 참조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1, 2, 3, 4가 있다. 근데 여기에 이제 1, 2, 3, 4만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없는 5가 나오면 어때요? 이거는 이제 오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이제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는 장바구니다라고 생각을 하자. 그래서 쇼핑몰에 있는 물건만 담을 수 있는 거지 쇼핑몰에 없는 물건을 담는 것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외래키 값과 관련 있는 참조 무결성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군요. 자, 68번입니다. 암호화 기법 중 암호화 알고리즘과 암호화 키는 공개해서 누구든지 평문을 암호문으로 만들 수가 있지만 해독에 관련된 것은 비밀로 유지를 하자. 이런 기법을 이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대표적인 기법 RSA 알고리즘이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RSA 알고리즘은 암호를 할 때는 모두 공개를 합니다. 이 방법으로 나한테 암호를 걸어주시오 라는 거죠. 해독할 때는 방구석에 앉아서 혼자만, 네, 혼자 가지고 있는 키로 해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키가 서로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비대칭 키다라고도 하고 대표적인 알고리즘이 RSA 알고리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맞는 것은 이제 무엇입니까? 2번이 되겠죠. 네, 공개키 암호화 기법이다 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정답 2번입니다. 자, 69번입니다. 분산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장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인데 분산되어 있는 거죠. 자, 한 곳에 집중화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여기가 깨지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네, 데이터베이스를 여러 곳에 놔두고 이거를 겉에서 볼 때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가 의뢰가 하게 되면은 이런 데서 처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방식이 분산 데이터베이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번 지역 자치성이 높다. 지역에 대한 자치성이다라는 거고 효용성, 융통성이 높다. 그 다음에 점진적인 시스템 용량 확장이 용이하다. 또 여기다 또 연결해서 쓰면 되니까. 소프트웨어 개발이 저렴하다 그랬는데 이게 물론 좋은 줄을 알지만 이 A라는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B라는 데이터베이스 구축은 B가 더 훨씬 더 복잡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기술에 대한 것도 있어야 되겠고 이걸 하기 위한 또 비용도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분산 데이터베이스가 물론 좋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선뜻 이렇게 이제 가지를 못하고 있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비용이 저렴하다. 그게 틀렸습니다. 네.
네, 70번입니다. 네, 운영체제의 작업 스케줄링에 응용되는 것으로 가장 적합한 구조는 그래서요. 작업 스케줄링이다라는 거죠. 작업 스케줄링이다 그러면 일을 처리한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일 처리한다 그럼 뭐대로 하죠? 순서대로 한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거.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들어오는 게 뭐냐라는 건 순서를 지키는 거. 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거. 내가 A, B, C, D를 입력을 했다. 그럼 출력 결과가 A, B, C, D가 나오는 거. 이런 순서대로 나오는 구조를 우리 무슨 구조라고 하죠? 바로 큐 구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케줄에 사용되는 것은 큐 구조가 됩니다. 1, 2번이죠. 네. 자, 71번입니다. 파일 조작 기법 중 순차 파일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순차 파일이다 하면은 여러분 이제 뭐를 생각해 줘야 되냐면 앞에서부터 이제 차곡차곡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고 중간에 빈 공간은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A, B, C, D 해가지고 1000명의 학생들이 앉아 있는데 B가 만약에 이제 빠져나간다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 다 이렇게 이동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그렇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에는 순차 파일이 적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대화식 처리에는 적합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고 보통은 일괄 처리를 할 때 보통은 사용되는 방식이다라는 거고요. 1번에 보면 레코드 사이에 빈 공간이 존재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2번에 레코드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처리가 돼서 대화식보다는 일괄 처리에 적합한 구조가 되는 것이고 필요한 레코드를 삽입 삭제하는 경우 전체 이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파일을 재구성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데이터 검색 시 검색 효율이 낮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낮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72번이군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기본 키가 가져야 할 성질은 그렇네요. 자, 우리가 한번 키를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볼까요? 자, 일단은 슈퍼키가 있죠. 네, 슈퍼키는 뭐를 만족한다? 유일성만 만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학번, 학번 이름, 학번 이름 주소, 무조건 다른 속성이 몇 개가 들어오든지 간에 다른 사람들을 구분만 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좀 불편하죠. 이름, 주소, 전화번호, 뭐 성별, 특기, 취미 그런 걸 다 한꺼번에 불러도 슈퍼키는 만족을 합니다. 근데 그 유일성을 만족을 하면서 속성을 최소로 갖는 것은 무엇일까? 유일성과 최소성을 이제 만족을 하는 게 뭐가 있어요?
네, 후보키가 있습니다. 네, 후보키. 그런데 이제 한 테이블에 후보키에 관련된 게 여러 개 나올 수가 있죠. 그 중에서 뭐 주민번호, 사번, 카드번호 이런 것들이 이제 한꺼번에 있을 때 기본키로서는 이제 딱 하나만 선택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우리가 이제 대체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키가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살펴보고, 그럼 기본 키가 가져야 되는 것은 뭐냐? 다른 사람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최소의 속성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 2, 3, 4 중에서 이제 우리가 골라야 되는 거니까 뭐가 해당이 되겠습니까? 바로 이제 3번 식별성이 되겠습니다. 자, 73번입니다. 다음 데이터베이스 용어 중 의미가 다른 항목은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테이블이 있다. 이걸 우리는 하나의 테이블이다 라고 보는 거죠. 또는 이거를 relation이다 라고 이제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뭐 이름이다. 네, 그 다음에 뭐 국어 성적, 영어 성적 이런 거 있죠. 이거 하나하나를 우리는 뭐라 그러죠? 속성이다 라고 하고 이제 이걸 우리는 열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홍이라는 사람이 90점 맞고 100점을 맞았어요. 이 한 사람에 대한 내용, 이걸 뭐라고 그러나요? 우리 이제 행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tuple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의 테이블의 행이다, 또 다른 말로는 또 레코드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다른 항목은 바로 이제 4번이죠. 필드다라는 것은 하나의 속성을 의미를 하게 되는 거고요. 테이블에서 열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정답 4번이겠군요. 자, 데이터베이스 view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view다라는 것은 이제 가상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view를 이제 생성을 한다. view도 이제 하나의 구조이기 때문에 create로 이제 구조를 생성을 하고요. view 자체를 통째로 지울 때는 뭘로 create, 그 다음 뭐죠? drop으로서 삭제를 하게 되는 거죠. create로 생성하고 drop으로 어때요? 완전히 삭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고요. 자, 2번에 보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은 가상의 테이블이다. 자, 3번에 보면 데이터 접근 제어로 보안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뭐 나의 주민번호, 카드번호, 그러니까 이제 회사원들에 대한 그런 것들은 굳이 보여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보안을 유지한다라고 보는 거고요. 실제 저장된 데이터 중에서 사용자가 필요한 내용만 선별해서 볼 수 있죠. 많은 데이터들 중에서 몇 개를 선별을 해가지고 우리가 view로 만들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이군요.
자, 데이터베이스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객체를 나타내는 용어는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제 객체인데 객체에 관련된 용어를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이런 거죠. 개체다. 이죠? 이게 개체다. 개체에 달려있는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러죠? 하나의 속성이다. 회원에 대한 뭐 카드 번호, 그 다음에 회원 이름, 그다음에 구인 목록 이런 거죠. 또 다른 객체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객체와 객체의 관계를 또 이런 걸로 나타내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건 속성이다, 개체다, 그 다음에 이런 관계다. 네, 라는 거고요. 이런 객체를 나타내는 또 다른 용어가 이제 무엇이냐. 객체가 이제 영어로 뭐가 되는 거예요? Entity다 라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정답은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ACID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ACID는 우리가 transaction에서 네, 나왔죠. 그래서 ACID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자, A는 뭐였죠? 완자성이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C는 뭐죠? 일관성이 되는 거죠. 자, I는 고립성이 되는 것이고, D는 뭐가 되는 거예요? 지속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틀리게 설명한 것은 무엇이냐? 1번에 보면 이제 완전히 수행되든지 수행되지 않은 상태, 중간에 부분적으로 중단되지 않는 것을 의미를 한다. 2번의 일관성은 언제나 일관된 상태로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립성이다 라고 하면 내가 이제 얘를 가지고 연산에 참여하고 있으면 다른 transaction이 중간에 끼어들지 말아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속성이다 라는 것은 결과가 정확하게 나왔으면 그 결과값은 영원히 반영이 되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것은 바로 4번에 되겠군요. 자, 77번입니다. hashing에서 동일한 홈 주소로 인해서 충돌이 일어났어요. 네, 충돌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collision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 collision이 일어난 것들의 집합을 뭐라 그러느냐? 바로 1번에 나와 있는 synonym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78번입니다. SQL 문장 중 DDL 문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SQL에 관련된 명령어에 세 가지가 있죠. DDL이 있고 DML이 있고 DCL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정의하다라는 거고, 얘는 조작하는 거고, 얘는 제어가 되는 거죠. 정의어에는 뭐가 있어요? create, alter, 네, drop 이렇게 있죠.
조작하는 것은 insert, 그 다음에 delete, 그 다음에 select, 그 다음에 업데이트 이렇게 있는 거죠. 제어에는 commit, 네, 완성했다. 돌아가 주세요. 롤백, 권한 부여합니다. 그랜트, 권한을 취소합니다. revoke 이런 것들이 있죠. 문제에서 DDL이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2번이 되겠군요. 자, 종류 자체만 기억하고 있어도 우리가 풀 수가 있습니다. 자, 79번입니다. 파일 처리 시스템과 비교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파일 처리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겨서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예요? 파일 처리 시스템에 있어서 중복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거, 또 종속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을 한 거죠. 응용 프로그램과 데이터 간의 상호 의존성이 크다. 의존성이다라는 것은 뭐죠? 종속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좋지 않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독립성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서로 관계없이 혼자 진행이 돼야 된다. 뭐 A를 변경을 했을 때 그걸 B가 영향을 미치면 우린 종속이다라는 거고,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 우리가 독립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이 되겠군요. 자, 데이터 중복을 최소화합니다. 응용 프로그램의 요청을 수행합니다. 데이터 공유를 수월하게 합니다. 라는 거고요. 자, 80번입니다. 다음 정의에서 말하는 기본 정규형은 그랬죠. 그럼 여러분이 이제 정규형, 1 정규형은 뭐죠? 모든 도메인이 원자값을 가져야 된다. 이 정규형은 뭐죠? 부분 함수 종속을 제거를 해야 된다. 라는 거. 그 다음에 3 정규형은 이행적 함수 종속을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BCNF는 모든 결정자가 후보키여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4정규형 닫히 종속을 제거를 하는 것을 말을 하고, 5정규형 조인 종속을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relation R에 속한 모든 도메인이 원자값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몇 정규형을 만족하는 거예요? 바로 이제 1 정규형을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